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이번 주에도 미국 증시가 신고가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은행 위기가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오늘은 이번 주 미국 증시 시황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본 영상은 주기적 자산배분 투자 전략에 따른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자산배분 비중 전략을 다루고 있고요. 자산배분을 기반으로 한 전망이기 때문에 방향성에 중점을 두고 있고 마켓 타이밍에 초점을 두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승한다 하락한다 했을 때 언제 하락하는지 상승하는지는 개의치 않고 방향성에 맞춰서 저가 매수 고가 매도를 반복하는 rebalancing을 하는 거를 저희 채널에서 주기적 자산배분 모델에 따라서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따라서 본 영상이나 앞으로의 영상도 자산배분이 아닌 트레이딩 매매에 활용하지 않기를 권해드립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기본적인 경제지표나 뉴스는 숙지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정하고요. 다른 영상이나 다른 채널에서 자주 보지 못하셨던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중의 심리 변화와 프랙탈적인 관점에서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번 주 씨엔엔 공포탐욕지수 이월 사일 기준으로 알아보면 공포탐욕지수는 육십칠 점, 공포탐욕지수의 추세를 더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오른쪽에 있는 차트 보시면 여기 붉은색으로 표시된 선이 이천이십이 년 저점과 에스브이비 파산을 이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상승장을 지지했던 추세선이에요. 요 색깔로 표시된 구간은 대략 한 달 정도를 의미하거든요. 대략 네 달 정도 있다가 팔월달 정도에 미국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이벤트 이후로 조정장이 있었잖아요. 여기 푸른색으로 보이는 선이 공포탐욕지수의 상승 추세선을 나타내는 거고, 이 선을 이탈할 때 상승의 힘이 빠지고 하락으로 반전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보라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공포탐욕지수가 칠십오, 극단적 탐욕 이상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렇게 극단적 탐욕을 돌파한 순간 있죠? 돌파한 순간에서 최초로 이탈한 순간 요 점을 저점으로 삼고 추세선을 그은 거예요. 근데 이 추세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이탈하면서 떨어졌잖아요. 이때 이 떨어진 순간서부터는 이 전체 상승장이 되돌림이 올 수 있거나 반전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라고 본 것이고, 그 이후로 공포탐욕지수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횡보를 하죠. 그러다가 처음으로 칠십오 이하로 이탈했을 때 어떤 사건이 생기면 그때가 심리적으로 추세의 변곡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난 팔월 일일에 피치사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하면서 조정장이 시작됐죠. 구월 이십오일에 S&P 오백 하락장 확정됐다고 영상 올려드렸는데, 이렇게 상반기 상승장 추세선을 완전히 이탈하면서 공포탐욕지수가 하락했기 때문에 하락장이라고 했었고, 근데 십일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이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는다는 걸 확정시켜줬죠. 그러면서 S&P 오백이나 모든 자산시장이 반등을 시작했잖아요. 반등하면서 또 공포탐욕지수가 상반기 상승장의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다시 지지하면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십일월 사일에 반등장이 시작됐다고 안내도 해드리고 산타랠리가 시작될 것 같다. 뭐 시기상으로 산타랠리랑 비슷하기 때문에 그 장이 두 달 정도 지속됐는데 요번에는 빠르게 이 공포탐욕지수의 추세를 이탈을 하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으로 칠십오가 넘었던 구간에서 처음으로 이탈하는 순간에 추세선을 그으면 이렇게 추세선을 이탈한 순간이 나오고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요 공포탐욕지수의 상승 추세선 이탈 후 하락장까지의 기간을 똑같이 붙여보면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쯤에 대략 맞춰보니까 일월 말에서 이월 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들, 지지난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일월 말에서 이월 초 정도에 조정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어떤 트리거가 있어야 되는데 이번에 트리거가 된 게 결국에는 일월 에프엠씨와 엔와이씨비라는 뉴욕 커뮤니티 뱅크라는 은행이 폭락을 했거든요. 폭락한 이유가 엔와이씨비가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서 부동산에서 순손실이 난 게 많이 장부에 반영이 됐고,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실적도 흑자를 예상했는데 적자로 전환되면서 그것 때문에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가 빠지는 등 이월 초부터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상업용 부동산발 은행위기가 터지는 거 아니냐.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는 요때 에스브이비 파산은 어떤 위기였냐면 미국채가 가격이 폭락해서 미국채를 많이 가지고 있었던 은행들이 장부상 손실을 입으면서 결국에는 뱅크런으로 파산하게 됐었죠. 그래서 이때는 미국채발 은행위기고 지금은 미국 상업용 부동산발 은행위기인데 지금 재현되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로 트리거가 돼서 아무래도 심리지수가 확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지난 금요일 날에 미국 증시가 많이 올랐잖아요. 일월 에프엠씨가 있던 날에는 미국 증시가 하락했다가 이틀 반등하면서 오히려 전고점 더 높였죠. 그렇게 해서 주가는 많이 높아져서 조정 없이 계속 상승하나 이렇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공포탐욕지수는 칠십오에서 떨어지고서 다시 반등을 못했잖아요. 이런 거는 일종의 하락 divergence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주가에 상관없이 공포탐욕지수가 심리적으로 고점에서 자꾸 낮아지는 쪽으로 가게 되면 결국에는 추세가 반전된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미국 증시가 조정으로 전환되는 시기가 진짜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난 조정장에서 보면 이렇게 보라색 원으로 표시된 데 보이시죠? 한번 이런 이벤트를 겪고 나서 이때도 보면은 주가가 거의 고점에서 횡보하거나 조금 떨어진 정도였거든요. 아직까지는 하락으로 갈지 상승 갈지 잘 모르는 거죠. 근데 이때 계속 심리지수가 떨어지는 거 보이죠? 심리지수가 반등해도 어떤 추세 안에서 저항을 받고 계속 떨어지죠. 이번에도 이런 저항선이 생기는 거고, 이 저항선을 돌파 못하고 계속 떨어지면 일종의 조정이 시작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조정이냐 하락이냐의 문제에서 한 달 전, 두 달 전 영상에는 하락 쪽에 많이 비중을 뒀는데 바로 전 영상에서는 조정 쪽에 비중을 많이 두면서 전망에 대해서 변경된 게 아니냐라는 피드백이 있었거든요. 지난 영상에서 조정이냐 하락이냐의 차이는 제가 봤을 때 이 추세선을 지지하냐 이탈하냐의 차이인 것 같고요. 여기서 만약에 지지하고 횡보하면서 다시 올라오고 뭐 이런 게 되면 생각보다 지수가 빠지지 않고 간단하게 조정을 받고, 조정은 이십 퍼센트 하락이 넘지 않는 선을 얘기하는 거죠. 고점 대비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이어가는 분위기가 될 수 있고, 만약에 지난 구월처럼 이렇게 추세선을 이탈하게 되면 좀 더 긴 하락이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기적 자산배분 비중 전략, 기본 전략 살펴보면 십일월 에프엠씨에서 금리 고점 칠월 확정 지어줬고, 그래서 지금은 에이비 구간에 있었죠. 일월 에프엠씨에서 이 B, B가 삼월이지 않을까라는 힌트를 받기를 원했었는데 파월 의장이 결국에는 힌트를 주지 않았죠. 그래서 지금 삼월 에프엠씨에서 금리 인하 안 하는 거 아니냐라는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가고 있어요. 현재 구간은 A에서 B니까 위험자산의 마지막 반등 구간이고, B에서 C도 지난 사이클에서는 위험자산이 반등했지만 경제위기가 바로 코앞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때는 더욱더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자산배분 비중 조절할 때 위험자산 비중을 낮추는 거를 최소한 이 B까지는 완료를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뭐 주식시장이 얼마나 오르냐랑 상관없이 그렇게 안내해드리고, 그리고 A에서 C 구간에는 위험자산이 익절하는 구간, 그리고 안전자산, 미국채나 금, 달러, 현금을 모으는 기간, 그 다음 C의 피크에 오게 되면은 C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내리는 빅컷을 하는 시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미국채는 고점, 금은 중간 고점 정도까지 올라가고 환율도 많이 올라가거든요. 이때 그래서 달러, 미국채, 금을 rebalancing을 해서 경제 위기 때 아무래도 주식시장이 좀 더 하락해 있죠. 그 하락한 주식을 사서 rebalancing 하는 식으로 기본 전략이 돼 있고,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변형된 전략이 필요해요. 그거는 차후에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의 전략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이천이십사 년은 요 구간이다. A에서 C 구간이다. 알고 계시면 되고, 지난 금리 사이클을 비교해보면 지난 금리 사이클에서 금리 고점 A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이었고 이번 사이클에서는 이십삼 년 칠월, 칠월 에프엠씨였죠. 그리고 첫 번째 금리나 B는 언제냐? 지난 사이클에서는 십구 년 팔월이었죠. B에서 한 달 정도 짧게 조정받았었거든요. 저번 금리 사이클에서는. 근데 이번에는 금리 고점은 작년 칠월이니까 B는 언제냐? 삼월 아니었냐? 라고 했던 게 한 달 전, 두 달 전의 view고, 최근의 view는 좀 늦어지는 거 아니냐? 오월 아니냐? 유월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요게 늦어지면 어떤 이득이 있냐면 미국에 대선을 넘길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삼월에 B가 온다고 하면 B컷이 과거 기준 정도 흐름으로 간다면 이천이십 년 삼월에 코로나 위기가 터졌잖아요. 비슷하게 맞춰보면 대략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가 나오거든요. 구월 이렇게 나오는데 십일월 오일이 대선이에요. 그러면 대선 한두 달 전에 위기 터지면 거의 집권당에서는 끝난 거죠. 그래서 대선 이후로 경제 위기를 미루고 싶겠죠. 뭐 연준의 압박을 할 수도 있을 거고, 연준이 정치적으로 행동한다면 그렇게 행동할 수 있을 거고, 가뜩이나 지금 트럼프가 자기가 대선에 당선되면 연준 의장, 파월 의장 재신임 안 할 거라고 그렇게 지금 공언을 하고 있죠. 파월 의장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되면 바로 잘리는 건데 좀 더 정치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최소한 대선 이후로 미루거나 이천이십오 년 초로 미루려면 첫 번째 금리 인하를 좀 늦게 하는 게 좋고, 어떻게든 그 구간에는 좀 버텨주는 게, 물론 경기 체력이 안 되거나 무슨 위기가 터지면 못 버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삼월 달에 금리 인하할 확률도 아직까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미래는 잘 모르니까 만약에 경기가 받쳐준다면 미룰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안내해드렸었고, 지금부터 제가 예측하고 전망하는 거는 트레이딩 매매에 활용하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경고사항 위에다 올려드릴게요. 미국 증시가 이월에 B 조정이 시작될까? 삼월 정도에 B면은 한 달 정도 전부터 하락할 수 있으니까 이월서부터 시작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거를 한 달 전에 올린 글이고요. 그때 요 그림 그려드리면서 요게 S&P500 주봉이거든요. 올해 초 첫 주에 이렇게 하락했을 때 제가 반등할 거다. 반등한 다음에 다시 하락할 거다. 신고가 높인 다음에, 이땐 신고가가 높이기 전이네요. 현재 신고가 높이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여기까지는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에 말씀드린 게 그대로 되고 있는 거고, 그때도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조정이 시작되는데 두 가지 경로가 있을 것 같다. 초록색은 지난 금리 사이클처럼 B의 조정이 크지 않고 조정에 그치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크게 높인 다음에 나중에 C 하락이 크게 하락하는 모습이 일어났다. 초록색으로 이렇게 그려드렸고요. 처음에 한 달 전에는 보라색에 제가 좀 더 포커스를 맞췄었거든요. 보라색은 뭐냐면 B 조정이 좀 세게 일어나고 이때 연준이 살려주지 않으면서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는 식의 하락이 일어나면서 반등을 해도 반등의 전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C 하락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 경로가 나올 수 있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보라색 경로는 주봉 오십일선 이탈할 거고 하락장이 시작될 거고 삼월 위기 같은 느낌일 거고, 초록색 경로는 주봉 오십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 높이는 흐름, 지난금리 사이클 흐름이다. 이렇게 안내드렸는데 지금은 조금 더 초록색 분위기로 가는 것 같아요. 원래는 다 이렇게 경우의 수로 알려드리긴 했는데 보라색을 좀 더 중점적으로 두고 있다가 지난주에 초록색이 좀 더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피드백이 있었었고, 왼쪽에 있는 그림 아까 공포 탐욕지수 그려드린 건데 지금 요 하락이 만약에 지난처럼 일어나면 이런 식의 하락이 일어날 수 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상승이 여기고, 그 다음에 여름 정도의 조정이 이쪽 조정, 그 다음에 하반기에 반등했죠. 반등하고 지금 다시 조정이 있을 수 있는 상황. 은행위기가 너무 크게 터졌는데 연준이 크게 안 도와주거나 과거 이천이십삼 년 삼월처럼 도와주지 않으면 당연히 보라색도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일월 에프엠씨를 한번 리뷰해드리고 싶었는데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건 커뮤니티 글에 썼으니까 이월 이일에 쓴 커뮤니티 게시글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월 에프엠씨에서 제가 집중적으로 본 부분은 은행 시스템과 물가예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일월 삼십일일에 연준 회의 결과 끝나고서 한국은행에서 나온 보고서더라고요. 한국은행에서 회의 결과를 정리했는데 그냥 빠르게 읽어드릴게요. 일월 FOMC 회의에서는 현 수준에서 금리 동결했죠. 그리고 대차대조표 축소도 예전에 발표한 대로 진행하기로 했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큐티를 줄이지 않고 기존처럼 한다는 소리예요. 정책 결정과 관련된 내용이 수정되었으며 금리 인하 요건의 문구도 추가됐다. 여기 보시면 붉은색 표시된 거 보이시죠? 은행 시스템과 금융 및 신용 여건이 좋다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문구가 사라졌어요. 요게 나오고 나서 바로 NYCB 은행이 폭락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연준이 상업용 부동산 위기가 삼월 정도에 온다는 걸 알고 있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구도 삭제를 한 거죠. 지금 닥치고 있는 은행 위기는 연준이 이미 파악하고 있는 위기라는 거예요. 기자 간담회에서는 경제상황 평가, 금리 인하 시기, 대차 대조표 축소와 관련된 내용을 얘기했는데 경제상황 양호하며 금리 인하를 위해서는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로 지속 가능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보다 강한 확신이 있어야 된대요. 그리고 대차대조표 축소, 큐티를 삼월 회의에서 심도 있게 논의해 볼 것이다. 큐티 축소에 대한 얘기를 할 거라고 언급은 했는데 저는 요거를 일월 회의에서 언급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삼월로 미뤄졌더라고요. 삼월에 금리 인하가 아니라 큐티 축소에 대한 얘기를 해줄게 이 얘기잖아요. 순서상 큐티 축소, 그 다음에 금리 인하거든요. 근데 제가 전 영상에서 많이 알려드렸다시피 삼월에 비티에프피 만기, 그 다음에 알알피 잔고 바닥 이런 식으로 유동성 위기가 일어날 수 있다. 그리고 알피에이 금리도 좀 튀어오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위기 가능성이 있었는데 연준이 다 파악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역시나 FOMC 보니까 뭐 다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금리 인하 같은 거는 좀 더 시장에 큰 자극을 주겠지만 큐티 축소는 좀 덜할 것 같아서 큐티 축소라도 마사지 해줄 줄 알았는데 일월 에프엠씨에서 그걸 안 해줬어요. 안 해줬다는 거는 연준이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고, 저는 그걸 이걸로 봤거든요. 평가, FOMC 결정문이 크게 수정되어 향후 정책 방향에 대해서 중립적인 가이던스를 제시하고 있지만 인플레이션에 대한 경계감이 유지되고 있다. 저는 이게 정말 핵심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커뮤니티 글에도 그렇게 썼었고, 인플레이션이 왜 경계감이 지금 생겼냐면은 십일월 에프엠씨는 그러지 않았어요. 십이월 에프엠씨랑. 근데 이게 언제서부터 생긴 거냐면 포인트가 그거예요. 예멘 반군의 수에즈 운하 물류 방해, 뭐 홍해 장하, 홍해에서 지금 막 분쟁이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미국이 폭격했잖아요. 시리아랑 이라크랑. 이제 정말 이란이랑 싸울 수도 있는 거고, 중동의 어떤 전쟁 가능성. 지금 현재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완전 폭등했거든요. 백사십 퍼센트가 폭등했는데 이게 지난 코로나 때 폭등한 이후로 이런 모습 처음 나온 거예요. 코로나 때 이렇게 폭등한 다음에 공급망 이슈가 생기면서 물가를 자극했거든요. 연준이 처음에는 물가가 일시적일 것이다 하면서 물가가 너무 빨리 오르니까 급하게 물가 따라가느라 금리를 계획보다 빨리 올리면서 이천이십이 년에 큰 하락장이 생겼잖아요. 그 결과로 미국 은행들도 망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이런 거를 지금 파월 의장이나 연준이 되게 경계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면 연준이 다른 건 다 컨트롤할 수 있는데 물가가 오르는 것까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물가가 오르면 미국은 기축통화의 지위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실질 금리를 맞춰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지난 영상에서 많이 언급해드렸으니까 참고해보시고, 은행위기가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지금 비슷한 시기 일어나고 있죠. 작년에는 삼월이고 지금은 이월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것 같고, 그때는 실리콘밸리 뱅크로 포문을 열었는데 지금은 뉴욕 커뮤니티 뱅크 NYCB 차트를 왼쪽에 그려놓은 거예요. 엔와이씨비가 되게 공교롭게도 작년 삼월에도 떨어졌더라고요. 이렇게 삼월 떨어졌는데 일 년 있다가 이월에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개파락하면서 너무 심각하게 떨어졌죠. 옛날에도 이렇게 떨어진 은행들이 있었죠. 다 파산했어요. 그래서 요번에 엔와이씨비도 파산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직 파산까지 간 건 아니고. 그러면 이제 비교를 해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은행위기는 금리를 너무 빨리 올리니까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국채가 크게 폭락했는데 그거를 미국 은행들도 많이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미국 은행들이 다 손실이 나 있는 상태인 거예요. 장부상에. 근데 아직 판 건 아니니까 손절하거나 손실이 확정된 건 아니었죠. 은행들이 뭐 현금이 없대더라 이런 게 소문이 돌면서 핸드폰으로 다 인출해가면서 뱅크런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실리콘밸리 뱅크가 일주일 만에 망했죠. 그런 식으로 다 사람들이 돈을 찾아가니까 은행에선 돈을 준비해줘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손해난 자산을 팔게 되니까 미국채의 미실현 손실이 실현되게 되면서 망한 거잖아요. 그래서 연준이 어떻게 했냐면 스텔스 큐이, not 큐이라고 큐이를 안 해주고 망한 은행들만 살려주기 위해서 특화된 큐이를 해줬거든요. 비티에프피는 뭐냐면 은행들이 손해난 미국채들을 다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걸 그냥 연준에 맡기면 이자만 주면 손실 하나도 없이 원금으로 돈을 빌려주겠다. 이게 비티에프피예요. 그러니까 은행들이 아무리 미국채 손실이 나도 손해가 하나도 없이 이자만 내면 일 년을 버틸 수 있었던 거죠. 어, 그런 식으로 은행에게만 특화된 유동성을 공급해주면서 그거를 자산시장에서는 유동성 공급으로 받아들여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상승장이 있었던 거예요. 미국 주식도 올랐고 가상자산도 올랐고, 저는 작년에만 해도 요번에는 안 살려줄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상반기나 좀 더 일찍 위기가 올 거라 생각했는데 어, 과연 안 살려줄까라는 게 의문이 되고 지금은 살려줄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연준의 태도만 봐도 그렇고. 지금도 일월 에프오엠씨에서 은행 문구 삭제하고 큐티 언급도 안 했다는 거는 준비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걸로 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 은행위기는 이천이십삼 년이랑 좀 달라요. 이번에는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들이 공실이 엄청 많잖아요. 그리고 불경기죠. 그래서 다 가치가 엄청 떨어졌어요. 우리나라도 상업용 부동산 마찬가지인데 상업용 부동산 자체가 월세 수입이 캐시 플로우로 환전돼서 자산 가치를 나타내기 때문에 공실이 되고 월세가 안 들어오고 월세가 낮아지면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부동산의 가격이 너무 떨어지고 하니까 빚으로 건물을 샀던 기관들이 손실을 못 견디고 다 팔게 되는데, 최근에 블랙스톤이 판 미국의 메이저 빌딩이 거의 십 년 전 가격의 반토막으로 팔았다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크게 손실나고 팔다 보니까 거기에 빌려준 은행들이 보통은 중소형 은행들이에요. 그래서 그 은행들이 지금 위기에 봉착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에 새로운 은행위기죠. 이천이십삼 년에도 상업용 부동산 위기 말은 많았지만 현실로 다가온 건 없었는데 지금 이제 현실화됐다 보시면 돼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은행위기도 아직 진행형이에요. 오히려 이때 이천이십삼 년 삼월보다 금리는 더 높아요 지금. 그래서 미국채 손실에 의한 은행의 자본금 평가의 감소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거죠. 정말 뭐가 복잡하죠. 은행들이 많이 망할 것 같고. 근데 이거를 어떤 신박한 방법으로 우리가 양적 완화라고 생각도 못하는 어떤 방법으로 양적완화 해줄지 저도 상상은 안 가는데, 비티에프피도 처음에 나오기 전에 이런 게 나올지 전혀 몰랐죠. 뭔가를 연준이 만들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고, 그래서 아까 차트 보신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은행위기 연준이 어떻게 선택할까, 원칙대로 한다면 보라색 경로, 그러니까 요번에 에스앤피 오백이 장기 이평선 이하로 떨어지고 하락폭이 커지는 하락장이 시작되는 건데, 이천이십삼 년 은행위기처럼 뭔가 반칙을 써서 끌어올려주면 또 시장은 이걸 유동성 공급으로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상승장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게 이천이십 년에 봤었던 연준의 첫 번째 금리인하 B 구간에서 전후에서 살짝 조정 왔다가 다시 신고가를 높이는 흐름, 그러니까 초록색 경로, 그 경로를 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죠. 반칙을 쓸 것 같은 생각이 요새 더 많이 드는 거예요. 작년이나 과거에는 보라색 경로 위주의 생각이었다면 최근에는 초록색 경로 가능성을 높이 보고 있다. 이런 변화가 있었다는 거고, view에서. 그래서 지금 시장에는 하락론자, 상승론자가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고 있잖아요. 이번에 로젠버그 리서치 회장님도 이번 하락장이 굉장히 클 거고 이천이십이 년보다 클 거다 이런 말씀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락장을 보는 사람이 일부 개인들이 보는 게 아니라 하락을 보는 기관도 많아요. 대표적으로는 비오에프에이도 하락을 보는 것 같고, 지금 둘 다 아주 중요한 증거들이 있어요. 여기 왼쪽에 있는 차트는 에스앤피 오백 차트거든요. 이렇게 고점을 높이는 상승이 이어가고 있죠. 근데 보조지표에서는 이게 알에스아이인데 알에스아이는 지금 전고점보다 하락하고 있어요.
주가는 상승하는데 보조지표가 하락하면 하락 divergence라고 그러고, 이거는 고점을 의미하는 거예요. 곧 조정이 나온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트레이딩하거나 매매할 때 참고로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지표거든요. 저는 이 지표를 많이 활용하는데, 그래서 하락이 당연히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상황이 과거 사이클에도 이렇게 고점 높일 때 divergence 있으니까 하락 왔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등했지만 고점 높일 때 알에스아이가 떨어지니까 코로나 위기처럼 큰 조정이 있었죠. 근데 이번에도 고점 높이는데 알에스아이 하락하니까 조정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게 약세론자들이, 차티스트들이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강세론자들은 뭐가 있냐면 이천이십이 년 하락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상승을 컵이라 보고, 이천이십삼 년에 조정장이 있었잖아요. 세 달 정도 조정한 거, 그거를 핸들이라고 보면 다시 연말에 반등하면서 이 cup and handle이 패턴이 완성이 됐거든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 cup and handle 패턴은 많이 오를 수 있는 강력한 지표 중에 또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차트를 분석하니까 나스닥 백이 이만 이천오백까지도 갈 수 있다. 보시면 근데 여기 이렇게 가는 도중에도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죠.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이 이렇게 비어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신고점 높이면 이천이십 년이랑 비슷한 모양이다. 이런 식으로 곰과 황소가 대립하고 있는데, 어, 저는 요 두 가지가 다 일어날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순서가 바뀌어서 일어날 것 같고, 먼저 조정이 있었다가 다시 한번 신고가 높인 상승이 일어나면 초록색 경로 말해드린 거 있잖아요. 그 경로가 완성이 되는 거죠. 이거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건데, 요 차트가 에스앤피 오백의 이천이십 년 차트예요. 이천이십 년에 처음에는 고점 높이다가요, 그 다음에 코로나 위기 때 크게 떨어지고 다시 반등해서 팔월 정도에 전고점 돌파했거든요. 그때도 대선이 있었어요. 이천이십 년도에도. 대선 때는 신고가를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자화자찬하면서 많이 써먹었거든요, 선거전에서. 근데 이 패턴이 되게 지금이랑 비슷할 것 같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의 모습도 상반기 때는 조금 오르다가 지금 오르고 있는 순간이죠. 조정이 왔다가 B 전후에 조정이 오겠죠. 그러다가 다시 반등이 돼서 전고점을 높이고 C까지 계속 올라가다가 그 다음에 하락할 것 같다. 근데 이 하락을 연준이나 미국 정부가 조금만 일정 조정을 잘 하면 대선 이후로 미룰 수도 있겠다. 여기가 대선이잖아요. 십일월. 저번 영상에서 안내해드린 거고, 상반기 증시 하락은 예방적 금리인하 B 때문에 일어날 것 같은데, 처음에는 삼월일 줄 알았는데 이걸 자꾸 연장하면 대선 이후로 C를 미룰 수 있으니까 자꾸 연장할 것 같다. 물론 연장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삼월에 크게 터지면 삼월에 인하해야 될 수도 있는데 일단 그렇게 노력을 할 것 같다는 거죠. 그리고 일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의 모습을 보면 그 모습이 보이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에 삼월에 금리인하 B가 있었다면 C는 구월 정도면 일어날 수 있는데 구월이면 거의 대선이랑 비슷하잖아요. 그럼 안 되니까 이렇게 오월 이후로 늘리면 경제 침체가 십이월 이후로 밀리면서 대선을 피해갈 수 있다. 그래서 하반기 때는 경기 부양을 하면서 이 조정을 회복하려고 노력할 거 아니에요. 지금 미국 재무부는 다 준비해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돈을 많이 쌓아놨어요. 안 쓰고. 아마 요 조정이 시작돼서 마지막 단계에 오면은 그때서부터 정책적으로 나서면서 부양을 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월 오일 전에는 최소한 증시를 전고점 비슷한 위치까지 올려놓지 않겠냐. 기본적으로 올해가 이렇게 흘러가지 않을까 현재는 생각이 들고 있고, 제가 얘기하는 거는 다 그냥 하나의 시나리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 좀 더 현실감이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정도 말씀드리지만 이 삼월이나 구월, 십이월 이런 게 딱 정해진 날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 참고하셔서 들으시면 되고요. 경기부양 하면은 근데 어떻게 되죠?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게 되죠. 지금 공급망 충격 때문에 인플레이션 이미 자극돼서 올라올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인플레이션에 관련된 영상은 지난 영상에 많이 올렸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물가가 올라갈 수 있겠죠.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물가 때문에 큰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이천이십이 년에 일어났던 일이랑 비슷할 것 같다. 저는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천구백칠십 년대랑 많이 비교해드렸잖아요. 많이 제가 언급해드렸기 때문에 다 아실 거예요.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어, 여기 이분이 좀 저랑 비슷한 생각 올렸길래 너무 반가워서 가져왔는데 천구백칠십이 년에서 칠십사 년의 그래프예요. 이게 여기 보면은 여기까지가 지금처럼 신고가 막 경신했던 시기예요. 이천이십일 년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이게 육십구 년 정도인가 그때인데, 아, 육십 년대 후반인데 이때가 지금으로 따지면 이십일 년이랑 비슷해요. 이때 이렇게 올랐다가 하락을 했는데 이게 물가 일 차 피크 때 하락이거든요. 천구백칠십 년대예요. S&P 오백. 요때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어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 하락 때 나스닥 백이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거든요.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똑같은 숫자가 나와서. 그 다음에 지금 다시 반등을 했죠. 이십삼 년에 반등한 것처럼 여기 오른쪽은 지금 이천이십 년대거든요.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지금 이천이십사 년 여기죠. 이천이십사 년 이쪽 보고 있는 거예요. 옛날에도 보면 첫 번째 일 차 피크로 하락한 다음에 물가가 가라앉았거든요. 근데 물가가 다시 올라요. 근데 물가가 다시 한번 전고점 뚫으면서 엄청 크게 올랐어요. 더 크게 올랐어요. 그때서부터 이 큰 하락이 시작된 거예요. 근데 지금도 보면 일 차 조정이 있은 다음에 반등이 있었죠. 지난 시간에도 반등이 있었고 칠십이 년에서 칠십사 년에 이 년 동안 반등했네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동안 이 년 동안 반등하면 되게 비슷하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경제위기 C가 요 연말 이후에 올 것 같다고 했잖아요. 여기 제가 표시해놨는데 올해 연말에서 내년 초라서 지금 전망하는 게 맞을 턱이 없겠지만 그냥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니까 재미로만 들으세요. 요 C가 연말에 온다면 처음에 지금 보이죠? 고점에서 첫 번째 조정 나오는 거. 이게 전 C 조정이 될 것 같거든요. 연준이 빅컷하면서 미국채도 좀 오르는 구간이죠. 그러니까 미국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를 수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어땠는지 기억나세요? 요때? 요 일 차 하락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모든 자산이 떨어지고 현금 빼고 다 떨어졌거든요. 물가가 너무 올라서 기준금리 너무 빨리 올리다 보니까 모든 자산시장에 다 완전히 재앙이 됐던 거예요. 이때 칠십오 년에도 그래서 이렇게 크게 떨어진 건데 이게 오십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일 차 하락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이 차 하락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예요. 저는 요게 이십오 년에 일어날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 대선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죠. 요때 잠깐 조정했다고 경기 부양하면서 주가는 신고가를 향해 가는데 물가를 자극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가가 중동 전쟁이랑 겹쳐가지고 뭐 이란이랑 미국이 전쟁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공급망 이슈 플러스 유동성 공급 때문에 물가가 자극돼서 다시 이 차 폭등이 왔다. 옛날 칠십 년대처럼. 그러면 쉽게 생각해서 지금 기준금리 미국이 오 퍼센트잖아요. 만약에 칠, 팔 퍼센트가 됐다 생각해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런 무시무시한 구간이 이십오 년에 있을 수도 있겠다. 코스톨라니 달걀 그림에서 봤을 때는 요 C 이후에는 경기가 회복하잖아요. 근데 지금 요게 변수예요. 그래서 요 부분은 제가 나중에 그때쯤 가서 많이 알려드릴게요. 이 여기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는 뭐 내용이 아마 다른 데서 듣도 보도 못하셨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분석해서 어, 전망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일단 개인적으로는 그런 시나리오를 보고 있다. 이 정도만 그냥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사는 그대로 반복되지 않지만 분명 그 운율은 반복된다고 마크 트웨인이 얘기했었는데, 인간의 대중심리는 예측 가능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마음은 알 수 없지만 대중의 심리는 반복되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게 역사의 운율을 만든다고 생각이 들고, 따라서 대중의 심리를 분석하기 위해서 차트 분석이나 프랙탈 비교 같은 거를 하면서 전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